신학이란 무엇인가? 알리스터 맥그래스. 3장 종교개혁 시대 약 1500년에서 1750년. 신학 문헌들의 발전. 16세기 프로테스탄트 종교개혁은 신학 문헌이 크게 발전하는 결과를 낳았으며 이 문헌들을 통해 그 당시 신학적 쟁점들의 정확한 면모를 확인할 수 있다. 프로테스탄트 종교개혁의 가장 흥미로운 특성 가운데 하나는 자신들의 사상을 옹호하고 전달할 필요를 분명하게 인식했다는 점이다. 이런 이유에서 몇 가지 중요한 장르의 신학 문헌이 등장했으며 그 당시 중요한 기능을 담당했다. 1. 교리문답서. 종교개혁의 관점에서 기독교 신앙을 평이하게 설명한 것으로 특히 어린아이들을 교육하기에 위한 것이었다. 2. 신앙고백서. 종교개혁에 속한 집단들의 중요한 신학적 주장을 진술한 것으로서 성인 회중을 대상으로 작성되었다. 3. 조직신학 저술들. 멜란히톤의 일반 원리와 칼뱅의 기독교 강요가 이에 해당하며 루터파나 개혁주의 신학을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옹호한 것이다. 이제 이러한 장르의 신학 문헌들을 하나씩 살펴본다. 교리문답서. 교리문답서로 인정할 만한 것이 중세교회에서도 발견되기는 하지만 대체로 종교개혁 시대에 들어와 교리문답서가 널리 사용되었다. 1528년에서 1529년까지 작센 지방에 있는 루터파 교회들을 순방한 기록을 보면 목회자 대부분과 평신도들 전체가 기독교의 기초적인 가르침에 대해 무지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이러한 사실에 충격을 받은 루터는 일반 백성들의 언어인 독일어로 된 교리문답서를 만들어 일반 교인들이 기독교의 기본 내용에 대한 지식을 늘릴 수 있는 대책을 세우기로 결심했다. 루터가 이 일에 관심을 갖고 나서 첫 번째 결과는 1529년의 4월에 그 모습을 드러냈다. 루터 자신은 그것을 독일 교리 문답이라고 불렀지만 오늘날에는 대체로 대교리 문답으로 알려져 있다. 이 문헌은 십계명과 사도신경, 주기도문에 대한 상세한 분석을 담고 있다. 이 항목들에 이어서 교회 두 가지 성례전, 곧 세례와 제단의 성례를 다룬다. 이 문헌은 다음으로 1529년 5월에 오늘날 소교리 문답이라고 불리는 저술이 나왔다. 이 문헌은 구체적인 목적을 염두에 두고 쓰였으며 다루기가 부담스럽지 않고 가르치기가 쉬우며 전체적으로 표현이 단순해서 널리 인정받고 사용되었다.
이 저술은 커다란 성공을 거두며 루터파 교회들 사이에서 널리 채용되었다. 질문과 대답으로 이루어진 이 책의 형태는 암기하여 배우기에 알맞았으며 따라서 지역 학교에서도 많이 사용하였다. 개혁주의 교회들도 이 문헌 장르의 가치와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교육적 이점을 즉각 알아챘다. 칼뱅은 얼마간의 실험을 거친 후 마침내 제네바 교리문답을 프랑스어와 라틴어로 펴냈다. 이 교리문답은 개혁주의를 지지하는 지역에서 1563년까지 널리 사용되었다. 이 무렵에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이 등장했다. 이 중요한 문헌은 독일의 팔라티나트 지역에서 개혁주의가 발전함으로써 나올 수 있었다. 선제 후 프리드리히 3세는 개혁파 신학자 두 사람, 카스파르 올레비우누스와 자카리우스 우르지누스에게 자기 영내 교회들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교리문답을 만들어 줄 것을 의뢰했다. 그 결과로 나온 것이 독일어로 쓰이고 129개 질문으로 이루어진 이 교리문답인데 자료를 52개 단위로 구분하여 1년 동안 지속해서 정규적인 교육에 사용할 수 있었다. 개신교에서 교리문답이 널리 사용되고 그로 인해 의미 있는 결과가 나타나자 카톨릭 쪽의 반대자들도 그 양식을 받아들여 발전시켰다. 초기의 카톨릭 교리문답은 문답의 방식을 피하고 신학적으로 중요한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논하는 형태로 나타났다. 이런 특성을 탁월하게 보여주는 사례를 요한 디텐버그가 1537년에 펴낸 교리문답서에서 볼 수 있다. 이 교리문답서의 구성은 사도신경과 주기도문, 십계명, 성모성, 그리고 7개의 성례에 대한 논의로 이루어진다. 그러나 문답 방식이 뛰어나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1554년에서 1558년 사이에 페트루스 카니시우스가 발간한 세 권의 교리문답서에서 문답 방식이 채용되었다. 이 저술은 라틴어로 쓰였으며 1566년에 나온 훨씬 양이 많은 트리엔트 교리문답서도 역시 라틴어로 쓰였다. 이 교리문답서는 번거로운 체제로 인해 사용하기가 거의 힘들었지만 트리엔트 공의회의 여파로 등장하게 되었다는 사실은 이 장르의 중요성을 크게 인정한 것이라고 볼 수 있다. 신앙고백서. 종교개혁이 성서에다 얼마나 큰 권위를 부여했는지에 대해서는 이미 앞에서 살펴보았다. 그렇지만 성경은 해석이 필요했다. 제도권 종교개혁자들과 급진 종교개혁자들 간의 논쟁에서 분명하게 드러났듯이 해석과 관련한 쟁점들을 해결하기도 어렵고 불화의 원인도 되었다. 혼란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종교개혁의 개념들을 정돈해주는 일정한 형태의 공식적 수단이 필요했다. 이러한 역할을 담당한 것이 신앙고백서들이다. 이러한 문서들은 종교개혁 사상에 포함해 다루어야 할 만큼 중요한 것이었다.
제도권 종교개혁에서는 성서의 권위를 크게 강조하는 한편 기독교의 일치를 이루는 일에서 과거 이 개념을 보통 전통이라는 단일 원천의 이론으로 부른다. 또 일정한 역할을 맡는다고 인정하였다. 대체로 프로테스탄트 신학자들은 다음과 같은 3중의 권위를 인정하였다. 1. 성서. 제도권 종교개혁자들은 기독교인의 신앙 및 행위에서 성서가 최고의 권위를 지닌다고 보았다. 2. 기독교 세계의 신조들. 제도권 종교개혁자들은 사도신경이나 니케아 신조 같은 문헌들이 초대교회에 일치된 견해를 담고 있으며 또 성서에 대한 정확하고 권위 있는 해석이라고 보았다. 물론 이러한 신조들은 그 권위에서는 2차적이거나 파생적인 것이었지만 급진 종교개혁의 개인주의를 저지할 수 있는 중요한 수단으로 여겨졌다. 주류 종교개혁 내 여러 집단들뿐만 아니라 카톨릭도 프로테스탄트와 마찬가지로 신조들의 권위를 인정하였다. 3. 신앙고백서들. 이것은 종교개혁 내의 각 집단들이 권위 있는 것으로 받아들인 문서들을 가리킨다. 예를 들어 아우크스부르크 신앙고백은 초기 루터파 교회들에게 권위 있는 것으로 인정되었다. 하지만 다른 집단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 종교개혁 내 다양한 집단들이 각자 그 나름의 신앙 고백을 내세웠다. 어떤 신앙 고백들은 특정 도시에서 일어난 종교개혁과 관련되었다. 바젤의 제1신앙 고백과 제네바 신앙 고백이 그 예다. 이렇게 해서 종교개혁의 기본 뼈대는 성서가 1차적이고 보편적인 권위를 지니고 신조는 보편적이긴 하나 부차적인 권위를, 신앙 고백은 3차적이고 지역의 국한적 권위를 지니는 것으로 정해졌다. 종교개혁 내 개혁주의 진영의 발전은 복합적인 양상을 띠었으며 그 결과 다양한 신앙 고백들이 제각각 특성 지역과 연계되어 등장하여 힘을 발휘하게 되었다. 특히 중요한 신앙 고백서들은 다음과 같다. 1559년 갈리아 신앙 고백, 프랑스. 1560년 스코틀랜드 신앙 고백, 스코틀랜드. 1561년 벨직 신학 고백, 저지대 국가들. 1563년 39개조 신앙 고백, 영국. 1566년 제2 헬베티아 신앙 고백, 스위스 서부. 조직신학 저수들. 종교개혁 신학을 체계적으로 다듬어야 할 필요성이 초기부터 분명하게 제기되었다. 이러한 필요를 충족시킨 첫 작품은 루터파 종교개혁에서 나왔다.
필리프 멜란히톤은 1521년에 일반 원리를 출간함으로써 루터파 조직신학 저술을 위한 명확한 양식을 세웠다. 이 저술의 초판에서는 이신칭의라는 중요한 주제를 포함해 주로 루터파 종교개혁 관련된 주제들만을 다루었다. 그러나 점차 논쟁적이고 교육적인 사안들이 문제가 되면서 멜란히톤은 이 저술을 크게 확대할 필요를 느꼈다. 하지만 멜란히톤은 단순히 자료들만을 추가했고 그렇게 해서 통일된 구조가 무너지게 된 것에는 신경 쓰지 않았다. 얼마 안 있어 이렇게 자료를 처리하는 방식은 복잡하고 무질서하며 따라서 16세기 후반과 17세기 신학 논쟁에 적합한 체계적 분석을 제공해 줄 수 없다는 사실이 분명해졌다. 이런 방식으로 쓰인 저술 가운데 최후의 것이면서 가장 방대한 것은 예나 대학교의 교수 요한 게르하르트가 출간한 9권짜리 책인 신학의 일반 원리다. 바로 이러한 이유로 해서 멜란히톤이 세운 조직신학 방식은 훨씬 더 조직적인 장 칼뱅의 체계에 묻혀 완전히 힘을 잃었다. 이제 다음으로 장 칼뱅을 살펴보자. 칼뱅의 기독교 강요는 프로테스탄트 종교개혁의 개혁파 진영에서 나왔다. 1536년에 3월에 출간된 초판은 1529년에 나온 루터의 소교리 문답을 바탕으로 삼았다. 기독교 강요의 두 번째 판은 칼뱅이 스트라스부르에 머무는 동안에 라틴어로 저술하여 1539년에 출간되었다. 그 후 이 책은 판을 거듭하며 개정과 확대가 이루어졌는데 1559년에 나온 최종판인 80장으로 이루어졌다. 1536년에 최초의 판본이 6장으로 되었다는 것에 비하면 놀라울 정도로 확대된 것이다. 자료들은 네 권의 책으로 나누어 다음과 같은 형태로 구성되었다. 1. 창조자 하나님을 아는 지식. 2. 구속자 하나님을 아는 지식. 3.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에 참여하는 방법. 4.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인도하기 위해 하나님이 사용하는 외적 수단. 칼뱅이 1543년 판의 사중적 구조를 그대로 가져와 새롭게 자료를 구분했다고 볼 수도 있다. 그러나 칼뱅 자신도 자주 언급했던 중세 탁월한 신학자인 페르루스 룸바르두스가 네 권의 명제집에서 자료를 네 부분으로 구분하는 것을 눈여겨보았던 칼뱅이 그 방식을 채용한 것이라고 설명하는 사람들도 있다. 칼뱅이 페르루스 룸바르두스의 개신교 쪽 계승자이기를 자처했을까? 또 자신의 기독교 강요가 그의 위대한 신학 교재를 계승한 것이라고 생각했을까? 이에 대해 우리로서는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우리가 아는 것은 기독교 강요가 당시 프로테스탄트 종교개혁의 가장 강력한 신학 저술로 자리 잡았으며 또한 그의 맞수인 루터와 멜란히톤과 츠빙글리의 저작들은 무색하게 만들 정도로 중요하게 되었다는 사실뿐이다.
트리엔트 공의회 이후에 카톨릭 교회에서 이루어진 신학의 갱신과 강화 노력의 결실로 방대한 양의 조직신학 저술들이 발간되었다. 이 저술들은 매우 다양한 형태를 띈다. 많은 카톨릭 학자들이 개신교 학자인 멜란히톤이 처음으로 사용한 로치, 주제별로 논하는 신학의 형식을 좋게 보았다. 스페인 도미니크의 신학자인 멜키오르 카노는 그 형식이 카톨릭 개념들을 제시하는 데 편리하고 개신교의 개념들과 다투는 데도 이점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고 그것을 받아들였다. 카노의 신학의 일반 원리는 그의 사후 3년이 지난 1563년에 출간되었으며 모두 26판이 발행되었는데 스페인에서 8판, 이탈리아에서 9판, 독일에서 7판, 프랑스에서 2판이 나왔다. 그 뒤로 한 세기 동안 수많은 학자들이 이러한 체계를 채용해 책을 출판하였으며 그 예로 세라피무스 락티우스와 페르투스 드 드로카를 들 수 있다. 오늘날 대다수 학자들은 그 당시 카톨릭 신학이 주로 프로테스탄티즘을 논박하는 일에 매달렸다고 생각하며 이때 논쟁 신학을 거의 예술의 경지로까지 발전시킨 사람은 로베르트 베르르미노를 꼽는다. 그의 대표적인 저술은 1586년에 처음 발간된 이 시대의 이단들에 대한 기독교 신학 논쟁 강의다.